서정암의 시사줌인. 강원정보문화진흥원, 계란사랑, 남성 화장품 티에소에서 제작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서정암의 시사줌인, 지금 시작합니다.
6일 전국 동시지방선거가 이틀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이 가운데 강원도지사 후보의 출사표를 던진 두 후보들의 표심을 잡기 위한 행보가 더욱 바빠졌는데요. 마음속 깊이 있는 이야기를 심도 있게 풀어드리는 시사줌인 심터뷰. 오늘은 강원도지사직을 두고 경쟁하고 있는 두 후보, 더불어민주당 이광재 후보와 국민의힘 김진태 후보를 차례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광재 후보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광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제 선거가 이틀 앞으로 다가왔는데요. 유세 현장에서 많은 분위기들이 감지가 될 텐데 어떤 분위기가 느껴지시나요?
대역전 드라마가 연출될 거라고 확신하고 있고요.
네.
왜 그러냐면 제가 국민의힘 그 선거운동원으로 하이파이브를 해보면 저는 하이파이브하고 도지사 이런 이광재 찍었어요.
네.
이런 거 많이 듣거든요.
아, 네네.
그리고 국민들은 국회의원도 그만두고 출마했는데 일을 시켜서 강원도를 발전시키자 이런 말씀하고, 역시 그래도 강원도의 대표주자는 이광재인데 이번에 확실하게 특별자치도 공도 있는데 이번에 확실하게 시켜주자 이런 말씀들이 많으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저는 승리할 거라고 확신합니다.
네, 그렇군요. 그러면 지지자분들께서는 만나면 어떤 얘기들을 좀 많이 해주시나요?
꼭 이겨야 된다.
꼭 이겨야 된다.
강원도가 이번에 특별자치도가 되고서 전기를 마련할 수 있는 좋은 기회인데 이번에 반드시 이겨서 좀 강원도가 변방의 시대를 끝내고 이제 좀 강원도에서 대통령이 나오는 시대를 보고 싶다.
네. 네.
이런 말씀 많이 하시죠.
네. 방금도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강원특별자치도법이 본회의를 통과했습니다. 이것을 두고 이 여야가 서로 주도권 싸움을 하고 있는데 후보의 생각은 좀 어떠신가요?
그 강원도 특별자치도 보면 저는 이광재 법이라고 충분히 불릴만 하다고 생각합니다.
이광재 법이다.
제가 출마 기자회견을 했을 때 5월 달에 통과시킨다고 했을 때 아무도 안 믿었잖아요.
네. 아, 네네.
그렇잖아요. 김진태 후보는 5월 달에 불가능하다. 그다음에 껍데기밖에 없다.
네.
그렇게 하고 인수위는 2025년도에 한다고 했는데 이게 밀어붙여서 결국 이뤄냈잖아요.
네.
예, 그래서 온라인상에는 이광재 추진 역장이다 이런 얘기가 많이 있는데요.
네.
그러니까 결국은 이뤄낸 건 이뤄낸 거고 앞으로 어떻게 할 건가가 중요한데요. 저는 그 성경룡 위원장을 그 추진위원장으로 저는 그 우리나라 국가 균형 발전은 대가이죠. 그분을 모실 생각이고, 두 번째는 제주도 세종시에 있는 플러스 알파를 하겠다.
네. 네.
예를 들면 환경청, 국토관리청 부분은 강원도로 와야 된다.
음.
그래서 규제를 확실히 없애고 도내 기업한테는 확실하게 인센티브를 주겠다는 게 제 생각이고요.
네.
세 번째로는 여당론 얘기하는데 실제로 우리가 국가 예산은 600조고 시장에서 움직이는 연간 돈은 8,000조입니다.
네. 네.
저는 기업을 확실히 움직이고 시장을 움직여서 강원도의 투자 유치를 이끌어내면서 특별자치도 내용을 풍부하게 할 생각이고요.
네.
또 하나 600조 예산에 대해서는 여야 협치를 통해서 이번에도 법 통과되는 거 보면 아시잖아요.
네.
그걸 통해서 특별자치도를 완성시킬 것도 이광재다. 시작도 이광재고 결말도 이광재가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강원특별자치도 기존에 있던 제주와 세종에 보다는 좀 더 플러스 알파를 더 하시겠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사실 이 또 두 후보가 맞붙고 있는 지점이 도청사 이전 문제인데요.
네.
도청사 문제는 좀 어떻게 하실 계획이신가요?
저는 이전해야 된다고 보고요.
네.
이거는 육동한 시장과 춘천 시민과 강원도청 공직자들이 결정할 문제라고 봅니다.
네.
이제 좀 춘천 시내 괴담이 많은데 제가 한 20번 이상 도청사는 새로운 특별도의 청사는 춘천에 있는다고 여러 차례 말씀드렸는데 아직도 이광재가 되면 원주 이런 거는 괴담이라는 점을 좀 명확히 말씀드리고요.
<laughs> 네. 네. 도청은 네.
다만 제가 걱정하는 것은 도청이 이전하게 됐을 때 현 도청 밑에 있는 요선동이나 종합상가가 지금 춘천 중앙시장이 아주 어렵잖아요.
네네. 그렇죠.
그래서 저는 김진태 후보의 한국은행 유치는 비현실적이다. 근데 한림대학교 옆에 보면 유봉여고 땅이 한 8,000평 정도 있고요.
네.
그럼 여기에 저는 그 한예종 더하기 우리나라 주요 방송사가 그 아카데미를 지금 춘천 유치를 제가 추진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그런 아카데미하고 한예종의 일부하고가 같이 오게 되면 저는 종합상가하고 이거 요선동 일대의 상권도 살고 한림대도 살고 좀 그러한 현실적인 방안도 같이 고민하고 있습니다.
네. 네.
저는 이전하는 것은 틀림없고 그리고 그 위치나 방식은 육동한 시장과 춘천 시민, 그 도청 공직자들의 뜻에 따를 얘기입니다.
네. 네. 네.
위치는 확실히 춘천입니다.
확실히 춘천이고 캠프페이지 부지는 아직까지는 확실하지 않다 이렇게 보면 될까요? 아니면 어떻게 보면 될까요?
네, 캠프페이지 부분은 그분은 좀 더 그 육동한 시장이나 이런 분들의 의견을 들어야 될 것 같고요. 저는 오히려 레고랜드 때문에 지금 제가 주로 춘천 이거 민박집하고 펜션에서 자고 있는데요.
네. 네네.
주말에 방이 없어요. 그래서 레고랜드와 연계할 수 있는 교육 테마파크가 좀 들어올 필요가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그러나 또 하나 생각해야 될 거는 근화동의 하수종말 처리장이 옮기면 3만여 평의 땅이 생기기 때문에 이거와 캠프페이지를 같이 좀 활용하면 좋겠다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면 교육 테마파크와 공원이 함께 있는 이것을 하게 되면 레고랜드와 연동될 수도 있고 그러면 우리 통이동, 근화동, 온이동 주민들이 다 또 새로운 경제, 신경제의 그 혜택을 볼 수 있다고 봅니다.
네.
더 나아가서 이제 춘천에서 속초까지 철도를 지하화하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춘천역에서 남춘천역까지를 지하화하는 거를 같이 추진하게 되면 그러면 우리가 홍익대학교 옆에 경의선 예숲길 거치 거대한 새로운 땅이 생기는데 이렇게 되면 통이동, 그다음에 온이동, 근화동 전체가 새로운 그 문화생활 공간이 생긴다고 봅니다.
네.
그러면은 그 원래 있던 이 상가에 계시는 풍물시장 계시는 분들도 좋고 그 아파트 양쪽에 도심이 갈라져 있는 분도 좋기 때문에 그 캠프페이지와 플러스 하수종말 처리장 플러스 이 지하화까지 하게 되면 그런 걸 다 생각해서 하게 되면 그 교육 테마파크와 저는 행정과 경제 엔진을 만드는 공원 이 같이 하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자, 이제 선거가 이틀 앞으로 다가왔는데 아직까지 마음을 정하지 못하신 분들이 계세요. 이런 분들을 위해서 강조하고 싶은 공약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저는 첫째도 둘째도 셋째도 교육입니다. 이 돌봄부터 초중고까지 저는 최고의 교육을 교육감과 재정의 물꼬를 저는 교육에 투자할 겁니다.
교육. 네.
또는 또 하나는 대학을 졸업하면 취직이 될 수 있는, 그래서 대학교에 대대적인 지원을 해서 우리나라 도내 기업이 유치되는 기업이 도내 대학과 계약과를 맺어가지고 대학을 졸업하면 취직이 될 수 있게, 또 우리 오는 기업들한테는 사람을 구할 수 있는 강원도를 만들겠습니다. 저는 교육에 가장 역점을 두겠습니다.
네, 또 가장 역점을 두고 있는 공약으로 교육을 꼽아주셨는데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유권자들과 그리고 우리 청취자 여러분들께 한 말씀 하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예, 강원도민 여러분, 특별자치도 법이 통과됐습니다. 우리는 특별한 도민이 돼야 합니다. 특별한 도민이 되기 위해서는 이번 지방선거에서 대역전의 주인공이 되어주십시오. 전 국민이 강원도의 선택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이광재를 선택해서 위대한 강원도 시대를 함께 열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국회의원 그만두고 도지사 출마한 이광재, 일할 기회를 주십시오. 정말 강원도를 땀으로 적시겠습니다. 꼭 좀 도와주십시오.
네, 지금까지 더불어민주당 이광재 강원도지사 후보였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어서 스튜디오에 김진태 후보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저희가 선거가 이제 이틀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네.
그동안 많은 유권자들을 만나오셨는데 현장에서 느낀 분위기는 좀 어땠나요?
글쎄, 현장 분위기는 좋은 것 같기는 한데요. 이 선거는 정말 이게 알 수 없는 거거든요.
네. 네.
투표함이 열리기 전까지는요. 그리고 이제 제가 만나는 분들은 그래도 많이 응원을 해주시는데 저를 좋아하지 않으시는 분들은 또 만나기가 힘들기 때문에 끝까지 긴장을 놓으면 안 됩니다.
네. 끝까지 긴장을 놓지 않겠다.
네.
네, 계속해서 또 선거운동을 열심히 하시겠다는 의미로 받아들이고 싶은데요.
그래야죠.
조심스럽게 결과를 좀 예측해보면 어떨까요?
네.
<laughs> 약간 그냥 희망 섞인 결과 예측도 좋습니다.
아유, 그 결과, 네, 결과는 뭐 이제 희망사항이고요.
네.
<laughs> 알 수 없습니다. 네, 지금 항상 지난번 대선 때도 그랬고요.
네. 네.
예, 실제 예상하고 그게 다르기 때문에 우리 또 유권자 여러분들께서 이번에 정말 새로운 강원도를 만들기 위해서는 꼭 투표장에 나가 주셔야 됩니다.
네. 네.
분위기가 좀 뭐 누가 될 것 같아, 뭐 이거 가지고는 안 됩니다.
약간 지레짐작하고 포기하지 마시고 꼭 투표장에 가셔라.
그럼요. 네.
네, 그런 말씀을 또 전해주셨는데 사실 이 상대 후보와 쟁점이 되는 포인트들을 조금 질문을 좀 드리고 싶은데요. 이 강원특별자치도를 둘러싸고 여야가 주도권 싸움을 좀 하고 있는 것 같아요. 후보님의 입장은 좀 어떠신가요? 이에 대해서.
네. 서로 그 왜 솔로몬의 앞에 데려다 놓은 아이처럼 서로 자기가 막 잡아당기고 내가 했네 내가 했네 하는 게 우리 유권자들 보시기에 좀 민망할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네. 네. 네.
네. 그 이제 뭐 민주당도 그렇게 자기들이 한 거라고 공치사를 하고 싶었으면 진작에 좀 했으면 좋지 않았습니까? 5년이란 시간이 있었는데 이제 야당이 되자마자 또 뭐 자신들이 한 것처럼 그러는데 거기에 대해서 이제 그렇다 치고요. 이제 앞으로가 문제입니다. 앞으로가.
네.
그 법은 기본적인 이 골조 공사만 된 거지.
네.
뭐 그 안에 이게 지금 제대로 뭐 미장 공사도 안 돼 있고 뭐 그 색칠도 하나도 안 돼 있고 지금 그런 상태거든요.
네.
그걸 어떻게 채울 수 있느냐 하는 것은 이제부터 앞으로 지금 해 나가야 될 것인데 저는 그것은 힘 있는 여당 도지사가 더 수월하게 할 수 있다. 왜냐하면 그 법은 그냥 법이고요. 이제는 끝났고요. 이제부터 하는 것은 다 행정의 영역에서 되는 거거든요.
네.
그 전에 우리보다 먼저 특별자치도가 됐던 제주도지사의 사례가 있습니다. 십몇 년 전에.
네.
그때 당시에 제주도지사는 무소속이었는데요.
네.
무소속으로도 그때 당시에 노무현 정부와 협력을 잘해서 제주특별자치도법을 띄워놓고 그 다음에는 이 무소속 도지사가 아예 여당에 입당을 해버렸습니다.
네.
그걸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야당하고 이렇게 그 모든 아주 긴밀한 협력을 해나가서 뭘 한다는 거는 사실 좀 쉽지가 않습니다.
네. 그렇군요. 자, 그러면 이 도청사 이전 문제를 두고 또 의견이 좀 다르신 것 같아요.
네.
도청사는 어떻게 좀 이전하실 생각이세요?
네, 먼저 도청은 춘천에 있는 거, 네, 확실합니다.
네. 네.
제가 강원도지사가 되면요.
네.
거기에 대해서는 전혀 뭐 다른 이론이 없고요.
네.
그 다음에 춘천 내에서 어디로 갈 거냐에 대해서는 또 저는 좀 생각이 다릅니다. 지금 캠페이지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습니다.
네. 음.
예, 왜냐하면요. 거기가 너무 비좁은 곳에 시민공원 내에 거기에 도청이 밀고 들어가서 그냥 뭐 이렇게 하겠다는 건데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도청에는 민원인이 거의 없습니다. 우리 시민 여러분, 도청에 가서 뭐 서류 발급받거나 뭐 해보신 경험 있습니까? 저 한 번도 없습니다. 평생. 그런 거거든요, 도청은. 그래서 시민들이 편하게 가려고 캠페이지에다가 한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이거는 춘천의 전체적인 도시 발전을 놓고 봐서 춘천이 더 커지고 그 주변이 완전히 새로운 무슨 미니타운으로 커나갈 수 있는 것까지 다 감안을 해야 됩니다.
네.
백년 대계를 보고 해야 됩니다.
네.
지금 캠페이지에 딸랑 거기다가 도청을 지으면요, 그 혜택을 보는 사람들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 옆에 뭐 땅 몇 평 하나를 개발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네.
이렇게 아주 숨막히는 곳에다가 도청을 한다는 것은 이거는 정말 좀 난센스고요.
네.
저도 뭐 생각이 다 있습니다만 이거는 제 혼자의 생각이 아니라 이제 이번에 도지사가 바뀌고 나면 이 춘천 시민들의 뜻을 모아서 아주 가장 적합한 곳으로 옮기고 싶습니다.
네. 그럼 기존에 조금 있었던 그런 계획들은 조금 백지화가 된다고 보면 될까요?
네, 다시 재검토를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이 반도체 산업 유치를 또 주요 공약으로 내세우셨는데 이것에 대해서 좀 현실성에 대한 비판도 있고 뭐 이렇긴 한데요. 이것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이제는 처음에는 그랬는데요.
네.
민주당 후보도 협력하겠다고 하더라고요.
네네.
네, 좀 이제 태도가 조금씩 바뀐 것 같고요.
네.
그 이후로 지금 몇 단계가 더 진행이 됐습니다.
네.
그 다음 단계는 뭐냐 하면요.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당선인 시절에 강원도를 방문했을 때 제가 이 얘기를 드려서 그 원주권을 또 강원도를 반도체 클러스터로 편입시키겠다.
반도체 클러스터로. 네.
네. 이제 그런 약속을 했기 때문에 벌써 이제 이게 지금 분위기가 달라지고 있고요. 그 다음 단계로 바로 제가 최근에 또 다른 추가 공약을 냈습니다.
네.
여기에다가 반도체 테스트 베드를 원주에다가 유치를 하자.
네.
이게 조금 <laughs> 전문 용어가 나와서 어렵습니다만 반도체 이 소재를 기업에서 만들어서 그것을 품질을 성능을 검사할 수 있는 장비들이 모여 있는 곳인데요.
네.
검사 장비 하나에 1,000억 원에 해당하는 것이 있습니다.
네.
그 검사 장비, 네, 그렇게 아주 고가의 뭐 이것이어서 현재 우리나라에는 최첨단 검사 장비가 없어서 벨기에까지 가서 검사를 받아오는 실정이라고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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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런 것은 우리 국가에서 그 테스트 베드, 검사 장비들이 모여있는 집적 단지를 만들어 놓으면 반도체 산업이 엄청나게 지금 더 활성화되고요. 그렇게 해놓으면 삼성전자, SK, 그 하이닉스 반도체가 오지 말라 그래도 오겠다고 하는 네, 그런 날이 곧 다가올 겁니다.
인프라를 먼저 구축해 놓으면 올 것이다.
네, 며칠 전 당정 협의할 때 이거를 좀 우리 강원도에다가 만들어주세요.
네.
테스트 베드, 반도체 장비 테스트 베드를 해주세요 했더니 중앙당에서도 적극적으로 지원하겠다 이런 답변을 받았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이 아직 마음을 정하지 못한 유권자들을 위해서 좀 강조하고 싶은 공약도 있으실 것 같은데 어떤 게 있을까요?
이제 또 우리 춘천에 대해서는 한국은행 본점 유치도 지금 원주의 삼성전자처럼 쉽지는 않은 일이지만 반드시 유치할 거고요.
네. 네. 네.
또 강릉의 도청 제2청사, 경포 국가정원이 있고요. 우리가 보통 좀 거기에 대해서 좀 언급을 덜하는 경향이 있는데 동해 삼척이 엄청 중요합니다. 강원도 전체적으로 봐서 여기가 이 환동해권 항만 물류의 중심축이 될 수 있습니다.
네. 네.
새로 열리는 북극 항로의 거점 도시로 동해를 육성할 것이고요. 요새 뜨고 있는 수소에너지, 신재생 에너지 클러스터를 삼척에 그 거점을 두어서 동해 삼척이 조금 이렇게 침체되는 것에서 완전히 반전을 삼아서 앞으로 이 강원도를 끌고 갈 새로운 이 산업도시로 키워나갈 생각입니다.
네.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청취자들 그리고 또 유권자들을 위해서 한 말씀 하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정말 고맙습니다. 네, 저는 정말 단식투쟁까지 해서 <laughs> 지금 이 자리에 이렇게 왔는데요. 그때 우리 강원도민 여러분들께서 같이 마음 아파해 주시고 손을 잡아주셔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감사한 마음 잊지 않고요. 그때를 계기로 저도 좀 바뀌었습니다. 이제는 진태가 바뀌었어요 라는 말을 많이 <laughs> 듣습니다.
<laughs> 네.
이제는 저격수, 투사, 전사의 이미지에서 우리 강원도민의 민생을 챙기는 도지사, 행정가를 바라보면서 뚜벅뚜벅 가겠습니다. 아무것도 바라보지 않고 강원도민만 바라보겠습니다. 그동안 이미 받았습니다. 과분한 사랑을 강원도 발전으로 꼭 보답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국민의힘 김진태 강원도지사 후보와 이야기 나눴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